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원 에디정입니다. 2020년 12월 26일 오늘이 토요일이죠. 마지막 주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금년도도 이제 며칠 안 남았죠. 그러고 보니까 금년에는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코로나 문제로 인해 가지고 모두가 이렇게 자유로운 생활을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모임도 못하고 또 우리 싱글들이 누려야 될 어떤 찾아야 될 권리를 다 잃어버렸죠. 그렇지만 또 며칠 동안 이렇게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또 조건의 균형, 나이의 균형, 또 남녀 성별의 균형이 잘 안 맞는 것 또한 이 또한 저희 주어진 여건 하에서 이렇게 맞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드렸습니다. 좋은 인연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상당히 힘드시죠. 그리고 또 제 입장에서는 이 만남 주선을 해드린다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참 처음 해드리는 분들에게는 조심스럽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회원님들은 이렇게 만남 주선을 해드리면 마치 좋은 사람을 바로 만나는 것처럼 그러다가 좀 아닌 것 같으면 실망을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만나다 보면은 좋은 사람을 또 만나게 될 수도 있고, 또 만나고 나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이런 이러한 면이 안 맞더라, 이런 면이 잘 맞더라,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은, 의견을 주시면은 제가 다음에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죠. 헤겔이라는 사상가가 인간을 형이상학적으로 아픈 동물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죠. 우리 인간은 아기로 태어나면서부터 부모라는 엄마라는 보체에서 분리가 되면서 우리는 무의식 속에 이런 결핍된 욕망, 그런 충동 같은 거를 이렇게 가지고 태어난다고 하죠. 이것이 우리 인간 세계에 주어진 운명이라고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주어진 운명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핍된 욕망, 무의식 쪽에 잠재되어 있는 욕망, 그것이 결핍된 그런 어떤 욕구라고 하죠.
그 안에서 우리는 충동을 느낀다고 합니다. 우리는 만남의 충동, 이성의 충동을 느끼기 위해서 이성의 결합을 하기 위해서 이성의 어떤 친구를 찾기도 하죠. 그 속에서 진정한 사랑을 만나면 영원한 우리 영혼이 담겨있는 그런 사랑의 결합이 되기도 하죠. 그 속에서 우리는 결혼이라는 또 재혼이라는 어떤 결합을 하기도 하죠. 또 만나다가 헤어지기도 하죠. 이렇게 미로 속에서 우리는 이렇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참 정말 에디정도 우리 회원님들의 어떤 만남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데 딜레마가 늘 이렇게 저한테 봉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딜레마를 저는 헤치고 나가야 되는 게 저의 임무인 것 같습니다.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상당히 힘이 들죠. 그렇지만 우리는 헤쳐나가면서 누군가를 만나야 되겠습니다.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는 그러는 우리는 사랑의 욕망이 있기 때문에 말이죠. 이런 욕구와 충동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방황하고 있습니다. 방황의 끝을 우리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방황하면서 그러면서 어떤 만남의 결과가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원 에디정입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다는 말씀드리겠다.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